여러분 안녕하세요. 논리와비판 완쌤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은 문제 삼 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는 문제입니다. 뭐 옳은 거 이렇게 표현을 해두셔도 되고, 아니면 놓치기 싫은 거 항상 중요한 표시를 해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표 일의 제목을 보니까 원인별 사고 건수, 표 이의 제목을 보니까 사용처별 사고 건수, 즉 연도별로 사고 건수는 동일한 값이겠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유추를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보시면 이천십오 년 백이십일로 전체 건수 동일하고요. 백이십, 백십팔, 백이십이, 백이십일로 모두 동일합니다. 여기 오타가 좀 있네요. 여기 백십팔이고요. 여기는 백이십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사고 건수가 있지만 전체적인 사고 건수를 어떠한 원인에 따라서 사고가 난 거냐 구분한 게 표 일이고요. 그 다음에 어디 사용처에서, 그러니까 주택에서 사고가 난 거냐, 가스 사고가 아니면은 뭐 다른 공장에서 난 거냐, 이런 식으로 사용처별, 가스를 사용하는 사용처별 사고 건수를 정리해 놓은 자료다. 즉 두 개의 항목은 전체 값은 동일하다. 이게 첫 번째 어, 표를 보시고 오 초 만에 이런 거를 파악할 수 있을 정도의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기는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천십오 년 대비 이천십구 년 사고 건수의 증가율을 물어보는 거 나옵니다. 실수 자료에서 자주 등장하는 선택지 제가 정리를 해드렸죠. 선택지는 실수값을 이용한 증가율을 계산하는 게 나오니까 여러분이 무엇을 연습해 놔야 된다? 그렇죠? 숫자만 가지고 일일이 분수화시키지 않고 계산을 할 수 있는 증가율을 계산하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공급자 취급 부주의 시설 미비, 얘는 여기에 해당하는 항목을 찾아주시면 되죠. 공급자 취급 부주의, 시설 미비, 즉 얘는 표 일로 여러분이 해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체크를 해두시면서 내가 비교를 해야 될 연도도 표시를 해두세요. 괜히 어, 딴 거 계산하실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 대비 이천십구 년 사고 건수의 증가율, 이 둘의 증가율, 그 다음에 시설 미비의 증가율, 어떤 게 더 크냐 작냐 요거 계산하는 겁니다. 요거는 문제풀이에서는 제가 그냥 풀겠지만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직 준비가 덜 되셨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증가율 계산할 때 기준이 뭐예요? 그렇죠. 이천십오 년 뭐뭐 대비니까 얘가 기준입니다. 이천십오 년을 바꿔 얘기하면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의 값이 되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비율로 그 값이 증가했느냐, 요 얘기니까 결론적으로 우리는 아, 얼마만큼 일단 증가했는지 첫 번째 증가폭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계산을 하죠. 그 다음 두 번째, 증가폭을 가지고 계산을 할 때 어떻게 합니까? 기준값인 이십삼 분의 증가폭을 다시 한번 가지고 오고요. 여기에 백을 곱해줍니다. 이게 바로 증가율이 되죠. 자, 이거를 이용을 하는 건데 보니까요. 이십삼하고 이십구 격차 얼마입니까? 육이에요. 그 다음에 십팔하고 이십사 격차 얼마입니까? 육이에요. 자, 요렇게만 놔두고 여러분은 나중에 어느 정도까지 되셔야 되냐면 어, 격차가 동일하네? 그러면 증가율은 어디가 더 크다? 어, 시설 미비가 더 커. 모든 중간 과정에 다 생략이 됐죠. 자, 이거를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왜 이렇게 결론이 나오는지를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주어져 있는 분자값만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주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여러분이 이해하시기가 쉬우실 거예요. 기준값이 하나는 십이고요. 하나는 육입니다. 증가, 그다음에 증가폭을 계산을 해봤더니 육으로 서로 동일해요. 자, 분수값은 어디가 더 큰가요? 얘는 영 점 오고요. 왼쪽은, 오른쪽은 일입니다. 오른쪽이 더 크죠. 이거는 왜 그랬습니까? 왜요? 분모가 상대적으로 얘가 더 작아요. 작으면 작을수록 분자값을 채우는 그런 배율 관계가 더 커지겠죠. 어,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해하시면 좋겠는데, 자, 분모 분자가 서로 크, 어, 같은 크기만큼 증가를 했을 때 기준값이 십이에서 육만큼 증가하는 게 증가율이 클까? 아니면 육이라는 수에서 같은 것만큼 증가할 때 증가율이 클까? 요거를만 생각을 해주시면 여러분은 향후에 아, 분자값이 동일하거나 좀 비슷한 값이 나오고 분모값의 격차나 배율 관계가 너무나도 크게 작용을 한다면 당연히 계산하지 않고도 분모값이 상대적으로 작은 값일수록 요 분수의 값이 크겠구나 라고 결론을 바로 내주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기역은 그런 얘기고요. 니은은 연도별 사고 건수, 주택과 차량 표 이에 있습니다. 표 이에서 증감 방향이라고 하는 거는 어, 전년에 비해서 뭐 이천십육 년의 값이 어떻게 됐고 십칠 년에 어떻게 됐고 요 과정이 차량과 동일했는지 요거를 판단을 해주라는 얘기예요. 즉 실수값 자료 나올 때는 항상 물어보는 게 요런 얘기죠. 실수값 자체로만 가지고 크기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판단을 해주는 선택지, 이게 많이 나오고요. 디귿번 자, 얘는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사고 건수 기준 상위 두 가지 원인에 의한 사고 건수의 합, 요것과 나머지 원인에 의한 사고 건수의 합 보다 적다. 뭐가 더 작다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얘가 어떠한 수보다, 그러니까 A라는 수가 B보다 적다. A가 B를 기준으로 했을 때 더 적으면 되는 거죠. A가 더 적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술은 항상 주어와 관련된 얘기예요. A가 더 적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야, 이거는 문제 나중에 풀겠지만 풀기 앞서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전체가 뭐 여섯 개 항목이 있다라고 할게요. 어, 이렇게 하지 말고요. 음, 자, 여섯 명의 학생이 있습니다. 여섯 명의 학생이 있는데 어, A, B, C, D, E, F라는 학생이 있다고 할게요. 이 학생들의 몸무게를 쭉 재보니까 예를 들어 육백 킬로그램이라고 할게요. 그런데 상위 두 명이 A, B 두 명이 가장 높다고 하겠습니다. 상위 두 명이 나머지 요 네 명의 값의 합보다 크다, 같다, 작다를 판단을 함에 있어서 여기에 있는 수를 더하지 말고 일단 비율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떠하면 될까? 요거를 먼저 생각을 해줄게요. A, B의 합과 C, D, E, F의 합이 같다라는 거는 전체의 절반, 얘도 절반을 차지해야 같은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근데 A, B의 합이 나머지 네 명의 합보다 크다라는 건 무슨 얘기예요? 그렇죠? 오십 퍼센트를 얘가 초과하는 거, 얘는 오십 퍼센트 미만이 되는 거, 이 경우입니다. 반대로 C, D, E, F의 값이 더 크다, 크다라는 얘기는 얘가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고 얘는 오십 퍼센트 미만이고, 이 경우가 C, D, E, F가 더 큰 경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을 이용을 하는 건데, 기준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 절반이면은 같은 건데 한쪽이 절반보다 크냐 작냐, 이거에 따라서 전체에서 합하지 않더라도 어느 쪽이 큰지를 판단을 할 수가 있다. 이거를 여러분은 이 문제를 보시면서 떠올려야 되는 생각이 이거였어요. 자, 디귿은 이것과 관련된 얘기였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리을번. 전체 사고 건수에서 주택이 차지하는 비중. 원래 얘가 요구하는 거는 이겁니다. 전체 건수가 있을 거고요. 주택이 있어요.
그리고 이 비중이 매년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냐. 자, 이거를 요구하는 겁니다. 어, 처음에 마찬가지로 얘도 어차피 분수 구조니까 주어져 있는 표를 이용해서 분수화를 시키는 연습을 먼저 하세요. 즉 백이십일 분의 사십팔, 다음 연도 가면 백이십 분의 오십, 이런 식으로 십구 년까지 쭉 선, 써 두신 다음에 어, 지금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얘의 삼십오 퍼센트는 얼마지? 이렇게 계산을 하시는 방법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실제로 계산하면 얼마지를 연습도 같이 해주세요. 나중에 계산이 조금 익숙해지셔야 되니까 실제로 계산하면 얼마지? 이것도 떠올리셔야 되고, 자, 요 연습을 우선적으로 하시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처음에는 분수로 써 두신 다음에 분수의 삼십오 퍼센트를 계산하면 얼마냐, 그 다음에 실제 이 값을 계산하면 얼마냐, 이거를 통해서 숫자랑 좀 친숙해지세요. 다음 삼십오 퍼센트, 요거는 조금 이제 익숙해지시면 여러분이 밟아야 되는 과정입니다. 삼십오 퍼센트는 예를 들면 숫자가 천이백삼십사라고 할게요. 천이백삼십사, 삼십오 퍼센트 기본적인 계산은 처음에 십 퍼센트를 우선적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십 퍼센트는 단위 하나만 당겨주면 되니까 백이십삼이라고 할게요. 백이십삼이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삼십 퍼센트가 되려면 곱하기 삼을 해주면 되죠. 곱하기 삼을 해주면 되니까 백이십삼의 세 배는 삼백육십구다. 우리가 부족한 거는 오 퍼센트를 더해줘야 되는데 오 퍼센트는 어떻게 구하느냐? 아, 십 퍼센트의 절반이다. 따라서 삼백육십구에 육십일 점 오니까 요거를 더해준 값을 산출을 한 결과가 분자값과 비교를 해서 분자값과 여기의 결과를 비교를 해서 분자값이 더 크면은 삼십오 퍼센트를 넘는 것이고, 이거는 제가 쓰진 않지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주세요. 분자값이 삼십오 퍼센트 실제 계산한 것보다 크면은 분수값은 삼십오 퍼센트보다 당연히 큰 값이 나올 것이고, 분자값이 더 작았다 그러면 삼십오 퍼센트보다 작은 값이 나올 것이고, 자, 이게 첫 번째 삼십오 퍼센트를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십 퍼센트를 계산하는 건 쉽지만 삼십 퍼센트 한 과정을 겪어야 되고, 두 번째 오 퍼센트인 절반 과정 또 한 번을 겪은 후에 또 분자랑 비교를 하는 과정을 여러분은 밟아 나가야 돼요. 조금 까다롭죠. 자, 어느 정도 준비가 되시면은 그래서 삼십오 퍼센트를 내가 조금 계산하기 편리한 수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를 고민을 하기 시작하실 겁니다. 자, 삼십오 퍼센트 계산이 편리한 수가 된다라는 건 아무래도 일의 자리가 영이 되는 게 영, 영으로 형성되는 게 계산하기 편리할 거예요. 자, 그래서 삼십오 퍼센트를 저는 두 배를 합니다. 두 배를 하면 칠십 퍼센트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사가 있을 때 칠십 퍼센트 계산은 얘도 똑같이 일, 이, 삼 곱하기 칠을 하실 거예요. 뭐 칠, 이, 십삼, 팔백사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그러니까 대략적인 수치 앞에서 두 자리까지만 써주시고 대략적인 수치 하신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해주, 해주는 건 빠르잖아요. 곱하기 이 한 거를 반대로 이제 삼십오 퍼센트로 만들어야 되니까 나누기 이에서 사백이십으로 만들어 주시는 과정. 요게 두 번째가 되고요. 자, 이 과정 뭔지 아시겠죠? 얘를 두 배를 취해서 칠십 퍼센트를 만든 다음에 십 퍼센트라는 수를 기준으로 일곱 배를 해서 분자값과 비교해 주는 거. 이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 세 번째 갑니다. 마찬가지로 요 삼십오 퍼센트라는 걸 칠십 퍼센트라고 바꿔주는 건 동일해요. 근데 우리는 나중에 결과적으로 후에 이로 나누어졌는데 이 과정을 없애는 겁니다. 이 과정을 없앤다는 건 어떻게 해주면 돼요? 현재 나와 있는 구해야 되는 분모분의 분자값이 있고 분자값을 아예 애초에 두 배를 해준 후에 판단을 해주시는 게 뭐 이제 새로운 방법이죠. 새롭다기보다 나누기 이를 역으로 반대쪽으로 보낸 거예요. 곱하기 이로. 곱하기 이에서 보낸 수와 전체 기준이 되는 수를 칠십 퍼센트 해준 수와 그 바로 막바로 크기 비교만 해주면 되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이 여러분한테 존재를 하고 써먹을 수 있는 지식들은 여러분이 많이 배우실 겁니다. 근데 얼마나 내가 효율적으로 이 문제에서 접했을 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무엇이 될까를 계속 머릿속으로 고민을 하시면서 접근을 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라고 충분히 생각이 듭니다. 자, 삼 번 문제는 여러분한테 어떠한 계산적인 스킬 측면을 많이 물어보는 문제예요. 즉, 분수화되어 있는 수의 크기 비교를 요구하고 분수의 비율값을 구하는 거를 요구하는 문제입니다. 이 부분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은 분수 크기하는 분수 간의 크기 비교하는 다양한 방법을 연습을 해 두셔야 되고요. 두 번째, 비율 계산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단순하게 계산할 수 있을 것이냐. 이거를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습을 해주셔야 여러분이 이제 눈으로 보시면서 이것도 해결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있게 됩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부분은 충분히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자, 감사합니다.